유월 십일일 방탄소년단 멤버 지민과 정국이 마침내 공식적으로 군 복무를 마쳤습니다. 글로벌 아이돌들이 전역하며 수많은 팬들의 환영을 받았습니다. 전역은 아이돌의 복귀를 의미했지만 어떤 이들에게는 긴 이별을 의미했습니다. 같은 날 정국과 함께 복무했던 한 동료가 두 사람의 미공개 사진과 함께 메시지를 공유했습니다. 사진 속 두 사람은 거울 앞에서 함께 포즈를 취하며 자랑스럽게 근육을 뽐내고 있습니다. 사진과 함께 군인 친구는 인스타그램에 진심 어린 메시지를 게시했습니다. 일주일이요? 당신 덕분에 즐거웠던 군 복무 일 년이었습니다. 멀리서 박수 보내겠습니다. 네티즌들의 반응. 이 군인 친구 덕분에 팬들은 군 복무 중인 근육질 정국의 또 다른 솔직한 사진을 볼 수 있었습니다. 많은 팬들이 정국의 근육질 몸매에 감탄하며 다음과 같은 댓글을 남겼습니다. 와, 정국이 군대에서도 열심히 운동했네. 그의 근육이 부럽네요. 사진이 정말 멋지네요. 와, 정국이 근육이네. 그는 정말 대단해요. 정국이는 매일 운동하는 것 같았어요. 정말 놀라운 헌신이에요.